라부부? 근데 얘네들 다 이름이 라부부야?
아니, 얘가 라부부.
이게 뭐야? 용도가 뭐야?
용도까지.
아니 이거 진짜 그거구나. 아, 랜덤이구나.
랜덤임. 음.
아니 그걸 모르고 사는 거야? 이거 얼마야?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에.
<laughs> 내가 갖고 싶은 게 얘거든? 그래서 이것도 빨리 하나 집어봐.
또 사? 정의가 뭐야?
가챠? 이게 돌리는 게 가챠임.
이게 뭔데?
가챠 가챠.
얼마야? 사천 원?
맹구 한 방에 뽑았네.
오 대박. 와 이게 실이 있다.
<laughs> 카드 챙겨.
희열이 얼 카드. 아니 근데 왜?
원하는 거 안 나오냐고? 가챠가 원래 그래.
아니 이거 진짜 패가망신하겠어.
음.
근데 사실 얘가 제일 비싸 보여. 잘 모르지만 크기가 커야.
<laughs> 값어치를. <laughs> 가성비, 가챠의 가성비 찾는 사람.
그러니까 뭐 옆. 아 근데 나 또 쟤 나올까 봐 겁나.
아, 이렇게 생.
그거.
가운데?
근데 또 제가 또 가성비가 좋아.
<laughs> 아, 미친. 아니, 원하는 걸 뽑아야지 가성비를 왜.